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세상에 진짜 별의별 월드컵이 다 있는데요. 이런 거는 왜 만드는지 모르지만 아침 외출 시 겪으면 제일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이에요. 등교, 출근, 약속 갈 때 겪으면 제일 짜증나는 상황을 골라보자. 나가야 하는데 갑자기 배 아픔, 화장실 가자니 늦을 것 같고 참자니 너무 고통스러워. 엘리베이터 고장남, 고층 사는 사람 안전. 솔직히 후자 아닙니까? 처음부터 빡치는데 전자는 처음부터 너무 더러운데 그냥 진짜 빠르게 화장실 가 펑 하고 나오면 돼. 뭔지 알지? 그냥 미사일 한번 펑 하고 나면은 괜찮다니까? 진짜 빨리 하면 이 분 컷 가능. 이미 배가 아프다? 그러면은 내 몸속에서 배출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야. 엘리베이터 하면 되지 않을까? 만약에 너가 막 삼십 층에 살아. 근데 주차를 지하 육 층에 놨어. 지하 육 층 너무 극단적이라고? 야, 왼쪽도 극단적이야. 이십육 층 내려간다 생각해. 소방관이야 거의 일일구야. You know? You know what I'm saying? 내려갈 땐 안 힘들다고. 내려갈 때 왜 안 힘들어? 마이너스 이십육 층이면 힘들어. <laughs> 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후자입니다. 눈옴. 대중교통으로 사람 다 몰리고 버스로 가면 삼십 분 거리 한 시간 반 걸림. 이거는 사실 겨울만 되면 겪는 일이죠. 대구 제외. 대구는 큰일 없었어 사실. 눈 때문에 그런 적은 딱히 없었던 것 같고, 눈이 그냥 오는 건 어떻게 괜찮아. 근데 눈이 왔다가 녹았다가 다시 눈이 오는 경우, 그러면은 차가 못 움직이더라고. 진짜 불쾌해. 난 눈 오면 좋아하는데 그건 버스를 안 타기 때문이 아닐까? 집에만 있으면 나도 눈 오면 좋아해. 눈도 누구 보면 와 이쁘다 이러고, 누가 보면 와 쓰레기가 내려온다 이러고. 새 옷이나 신발 신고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웅덩이 밟아서 다침. 개빡치는데? <laughs> 진짜 진짜 화나는데 이거는? 사회적 합의라는 게 있어요. 눈이 펑펑 와. 누가 봐도 길이 막혀. 그러면은 선생님들도 이해해줘. 바로 사진 찍어 첨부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쌤. 아니, 차가 안 움직이는데 어떡해요? 조퇴시켜 주십시오. 아, 못 가는데 어떡해요? 선생님이 오던지. 쿠쿠르 빙뽕.
넌 진짜 오면 뒤졌다.
할 수 없으니까. 저는 후자. 늦어서 택시 타는데 기사님이 길 잘 모름. 와, 아 진짜 너무 슬퍼. 비용 지출하고 지각까지 하게 생겨. 어! 이거는 난 사실 세상이 억까한다고 생각했어. 왜냐? 택시 아저씨는 나보다 길 잘할 거 아니야. 지금은 카카오맵 따라가 주세요라고 하잖아. 라떼는 내비게이션이었고 아니면 그냥 기사 아저씨가 다 알아. 누가 봐도 이쪽 길이 아닌데 가는 경우 있어. 그 좀 더 받으시려고. 눈 뜨고 코 베이는 경우 많이 봤지. 뜻밖의 스쿼트 challenging. 계단 백 개 이상인 역인데 에스컬레이터 고장. 저는 왼쪽입니다. 오른쪽은 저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어. 근데 왼쪽은 사회적 합의도 없이 그냥 내가 늦은 게 아닌데 늦은 것처럼 한 시간 거리인데 한 시간 반 걸려서 가면은 저는 왼쪽 하겠습니다. 벌써 화가 나네요. 일곱 시 사 분에 깨서 음 여유롭네 오 분만 더 자자 하고 자는데 일어나 보니 여덟 시. 제가 이거는 많이 겪어봤어요. 모든 건 제 경험담입니다. 일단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유튜버들은 유튜버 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일곱 시에 약속을 잡았어. 그러면 사람들은 새벽 한 시에 옵니다. 일곱 시에 만나려면 다섯 시에 약속. 한 다섯 시쯤 전화해. 야, 너 왜 아직도 안 왔어? 라고 하면은 어?
아, 가, 가고 있어? 아, 금방 갈게. 전 아직 집에 있는 상황. 열 시에 전화. 아, 언제 오는 거야? 아, 진짜 곧 간다. 진짜 나 아직 누워있는 겁니다. 한 여섯 시 반쯤에 이제 슬렁슬렁 출발해가지고 저녁 얻어먹으면 됩니다. 걔보다 조금 한 일 분만 일찍 빨리 도착하면 돼. 저는 이게 위조나 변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기술입니다. 기술. 여덟 시에 약속인데 아, 뭐 시간 널널하네 이러면서 아, 십 분만 더 잘까? 하고 누웠다가 열두 시 막 부재중 전화 열두 통. 그러면은 이제 순식간에 나는 뻔뻔해집니다. 어차피 저질러진 일. 아, 크크 늦었네. 어쩔 티비. 그리고 애초에 그 오 분만 더 자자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는 그 약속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급한 일이면은 눈 뜨면 일단 앉아. 뭔지 알지? 이따 시청에서 봐. 왜 답이 없어? 씻는 중? 이제 일어남 유. 그냥 다음에 보자. 닭 바가지가 하나도 없는 친구가 있네요. 두 시간 걸려서 겨우 왔는데 약속 파투. 아이, 카톡 보니까 저의 분노 게이지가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진짜 친구이기 때문에 가능한 상황이죠. 손절해야 된다고? 저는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어떻게 손절합니까? 그러면 제가 피해를 받은 거잖아요. 같이 죽어야지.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복수를 고민해야 될 때예요. 여러분들은 너무 사람이 착해. 이거는 맞은 거야. 이건 졌어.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김블루 꿀팁 제 유튜브에 올렸지 않습니까? 김블루 날두 보이죠? 이십사 시간 김블루 노쇼 몰카당하고 바로 그냥 일 년 뒤에 일 년을 기다린 이거 두 개 진짜 재밌으니까 꼭 봐주시기 바라고요. 명작 of 명작이다.
파랑이는 재미있게 놀기 위해 낮 네 시부터 컨텐츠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노랑이와 보라에게서 시간이 지나도 연락이 오지 않는 것이었어요. 노랑이는 방송을 켜고 단풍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공복이라 속도 메스꺼운데 대중교통 안에는 냄새 풍기면서 김밥 먹는 사람이 있다. 엘리베이터 층마다 멈춤. 저는 일단 왼쪽을 잘 못 느껴봤어요. 공복이라 속이 메스꺼운 적도 없어 살면서 나는. 근데 후자는 엘리베이터 층마다 멈춰? 왜일까? 허신이 존재하나? 전 정말 짜증이 납니다. 또 이제 그거 생각해야 돼. 내려갔다가 멈췄다가 내려갔다 멈췄다 할 때 그 피 쏠리는 느낌 있잖아. 뭔가 사람이 압착되는 느낌이 전 너무 싫어가지고 엘리베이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놈놈놈 삼 대장 안 씻은 놈, 향수로 샤워한 놈, 술 냄새 풍기는 놈. 갑자기 지하철 출구 폐쇄되어 있음. 반대편으로 돌아가느라 이십 분 더 소요. 와, 전 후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제가 비염이 어차피 심해가지고 지금 말한 것도 여러분 알다시피 저 코맹맹이 심합니다. 후자는 느낌이 좀 오긴 해. 사람들이 한탄을 하면서 돌아와. 아니 진작에 좀 입구에 깔아놓으면 안 되나? 아니 꼭 입구 끝까지 가야 깔아놓더라고 저 공사 팻말을. 이유가 뭐야? 이십 분 더 소요면은 진짜 큰 지하철일 거 아니야. 꼴밖에 이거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지하철이 달라지는 중입니다. 이걸 왜 여기다 깔아놓냐? 이거 너무 킹받죠? 음. 아, 이거 뭔지 알지? 저희 열차 열차 간 간격 조절로 이번 역에서 십 분간 정차합니다. 이번 역에서 십 분간 정차하는 거 다 좋아. 근데 이거 문 열고 정차해. 더워 죽겠는데. 뭔지 알지? 진짜 어쩔 수 없는 건 알아. 근데 더워. <laughs> 내가 타러 갈 때마다 당역 종착인 운명의 데스티니. 아, 난 근데 후자는 잘 안 겪어봤어. 왼쪽은 버티면 돼. 근데 오른쪽은 씁쓸하지. 내 생각에는 후자지 않나. 이거는 택시 타야 돼. 돈이 아까워 죽겠네. 나 택시 탈 때마다 진짜 눈물을 흘린다. 샤워할 엄도 안 나게 만드는 겨울철 온수 공급 중단, 여름철 냉수 공급 중단. 아이고, 이건 진짜 힘들긴 해. 이것보다 아예 단수. 뭔지 알지? 나 깜짝 놀랐다니까? 화장실을 갔다가 물을 내려왔는데 물은 내려가. 변기에 물이 있으니까. 두 번부터는 안 내려가. 변기가 두 번이 안 내려가는 거 이거 뭐야 이러. 아니 왜 물이 안 나와? 교통카드 현금 안 가지고 와서 집에 다시 돌아가야. 와, 라떼는 티머니였는데 그거 없으면 못 탔어요. 기사 아저씨한테 진짜 저 진짜 학교 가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러고. 온수나 냉수 공급 중단이면 이해할 수 있어. 근데 후자는 집에 다시 돌아가야 돼. 못해. 보조 배터리 없음은 사실 이제 지에스 이십오로 해결할 수 있다. 근데 짜증난다. 아, 왼쪽 택시 타면 되지. 택시 타. 야, 이것 좀 어려운데?
음?
만약에 이거를 하루에 다 겪으면 진짜 짜증날 것 같아. 이거는 후자하겠습니다. 왜냐? 올라가는 거 생각해야 돼. 아, 둘 다 겪어봤는데 왼쪽은 진짜 거국적으로 짜증이 나. 오른쪽은 잔잔바리로 짜증이 나. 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둘 다 싫은데요. 에이, 어떡하냐고. 나도 싫어. 나도 내가 하기 싫어. 이거 짜증나 진짜. 생각만 해도 화가 나. 왼쪽은 힘들고 짜증나. 오른쪽은 덜 힘들잖아. 이거는 오른쪽이죠. 내려왔는데 내가 타야 되는 버스가 앞에 지나가고 있을 때 그 처참함. 뚜루루뚠 뚜룬뚠 뚜루루룬. 지금 출발합니다. 꼭 내가 타야 될 지하철은 내 앞에서 지나가더라. 둘 다 너무 싫은데? 내가 신발 그거 샀는데 바로 웅덩이 밟아서 튀었는데 신발에도 튀고 바지에도 튀었어. 근데 오른쪽은 막 두 시간 걸려서 갔어. 돌아가는데도 두 시간 걸려. 이게 좋으려면은 라떼 놀토라는 게 있었어요. 놀토? 놀라운 토요일? 아휴, 어린 놈의 새끼들. 그런 것도 몰라. 학교 갔는데 학교 그날 이제 놀토여가지고 학교 안 하는 날이 있었어. 그건 기분 좋아. 아 진짜 아 이러면서 웃고 있어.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아 이거는 들어보자. 자, 일 번 새 옷, 이 번은 두 시간. 아니 오십 대 오십이 나와버린다고? 이거 안되겠다. 시청자 디스코드 의견 받아야겠다. 어 친구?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새 옷이나 신발 신고 나왔는데냐? 두 시간 걸려서냐?
일단 둘 다 짜증나는 거는 맞아요.
아 맞죠.
'신발 신고 나왔는데.'라고 생각합니다.
아 왜 이게 더 짜증나나요?
일단 신발이 다 튀는 순간 기분도 나쁘고 그거를 이제 휴지로 지우려다가 막 더 번지면 더 기분이 나쁘고 나중에 이게 굳게 돼서 지워지지 않으면 또 그거를 세탁을 맡겨야 되고 그럼 세탁 비용까지 나가야 된다.
아 그치 그치. 아 세 번의 데미지. 아이고 세상에 네 번에.
근데 이제 파토를 났다 그러면 나중에 복수할 수 있어요. 본인이 다시 파토를 내도 되고 합법적으로. 그동안 짜증 났던 거, 그 사람한테 불만이 있었던 거.
<laughs> 오.
이참에 얘기할 수 있어요. "너 나중에 내가 파토 내도 너 할 말 없다."
오.
이러면 상대는 할 말이 없어요.
<laughs> 논리적인데?
오히려 이제 일보 후퇴로 백보 전진을 할 수 있는.
오, 어, 설득력이 있는데요? 이건 정리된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선생님 목소리가 근데 좀 느낌 있네요.
아 몇 살 같아 보이세요?
스물아홉?
수고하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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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고등학교 삼 학년이거든요. 네.
열심히 하고 고삼이면.
앞으로도 채널 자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왼쪽은 진짜 아예 그냥 돌이킬 수 없지만 오른쪽은 내가 짜증나고 멈출 수 있다라는 그런 의도로 왼쪽이 선택되었습니다. 아, 새치기 때문에 차 놓침. 엘리베이터 고장남. 엘리베이터 하겠습니다. 새 옷이냐? 집에 다시 돌아가. 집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아닌가? 새 옷이 새 신발이 또 옷 망가지는 게 더 화가 날 것 같은데. 새 옷인데? 웅덩이 선 넘지. 이건 집에 돌아가서 택시 타면 돼. 내려서 환승해야 돼. 배차 간격. 아, 왼쪽. 자, 최악의 일 위는 뭘까요? 엘리베이터보다는 새 옷이 아닐까? 엘리베이터 고장났으면 난 그냥 친구한테 전화할 듯? 친구야, 엘리베이터 고장나서 못 갈 것 같아. <laughs> 나 진짜 준비 다 했는데 내가 삼십 층에 살거든? 어, 엘리베이터 고장나서 못 갈 것 같아. 정말 미안하다.
저 젖은 옷과 신발을 빨아야 하는 엄마의 고충을 생각해주세요. 키키윽.
그러니까 이거 이제 빨아야 되는 엄마의 고충도 생각해야 되고. 하, 저 왼쪽 하겠습니다. 아, 박수. 자, 과연 랭킹은? 아, 배 아픔. 어, 배 아픔 일 등. 이게 어떻게 일, 이, 삼, 사 등이지? 솔직히 이거 팡 하면 되는데 진짜. 이건 솔직히 인정. 이거? 아, 솔직히 인정. 이거? 이건 사 등까지 할 그게 있나? 포기해. 예, 어쩔 수 없어. 우리 뽀원분들은 또 어떤 이상한 월드컵 보고 싶은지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꼭 좀 달아주시고요. 제발 좀 달아주시고요. 제가 그래야 먹고 살기 때문에. 그럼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부바. <laughs> 시작부터 강렬해. 아, 그랜드 캐니언의 웅장함에 감격한다. <laughs> 어, 벌써 특이해. 벌써 특이해. 아, <laughs> 여기 적당히 전투력 측정기. 에이케이가 제일 무난하네 보니까. 에이케이가 왜 무난하냐? 반동이 있는데 세고 대신 파츠 없어도 된다. 항상 한 걸음 뒤에.